꾸준히 2주만 하셔도 확 달라진 피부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강황 들기름 팩입니다. 첫 번째 준비재료 강황가루인데요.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항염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피부의 붉은기, 여드름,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고 멜라닌 생성 억제를 해주어서 기미 잡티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피부톤이 칙칙하고 얼룩덜룩한 자국이 있다면 강황팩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재료는 들기름인데요. 들기름에는 리놀렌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피부 노화, 피부 탄력에 효과가 있고요. 피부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세 번째 천연꿀인데요. 꿀은 천연 보습제입니다. 피부 속 수분을 유지시켜주고 상처 회복을 도와주는 항균 작용을 해줍니다. 네 번째로 밀가루인데요. 밀가루는 늘어진 모공을 줄이고 피부결을 정돈해 매끄러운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점성이 좋아 천연팩의 감초 역할을 해주어요. 마지막으로 생수가 필요해요. 강황과 들기름을 중화시켜 피부 속까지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피부 밀착에 도움을 줍니다. 강황가루는 작은 술로 3g 정도 필요합니다. 들기름인데요. 들기름도 1 작은술 넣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지성 피부가 심하신 분들은 더 작게 넣어주세요. 천연꿀도 마찬가지로 1 작은술 넣어주실게요. 세 가지 재료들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어주시면 잘 혼합이 됩니다. 그 다음은 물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작은 술 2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밀가루로 반죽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3스푼에서 4스푼 정도 넣으니까 반죽이 딱 좋았어요. 걸쭉한 상태가 될 때까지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노란 빛이 너무 예쁘죠? 이제 팩을 하러 갈게요. 팩을 바르실 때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골고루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손등에도 발라볼 건데요. 잡티, 검버섯 이런 게 있으신 분들도 바르시면 아주 좋습니다. 물론 주름에도 매우 효과가 좋아요. 씻고 난 뒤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강황 들기름 팩을 하고 나면 피부가 정말 환하고 뽀얘집니다. 아까 이 손은 팩을 올린 손이에요. 정말 빛이 나면서 뽀얘졌어요. 한 손과 안 한 손 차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도 일주일에 2번씩 꾸준히 하셔서 건강하고 예쁜 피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